이번에 홍익표 민주당 원내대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설전을 벌였는데 <clears throat> 어, 가짜는 말이다. 서로 가짠타 설전을 벌였습니다. 이 설전 들어보시죠.
제가 그동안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이런저런 반응을 안 했는데요. 하도 그 말이 가, 가짜라서 제가 이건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이억 칠천만 원 뭐 마약 수사비 없, 뭐 없었다 이런 얘기하는데, 그럼 마약 수사, 마약 수사비 한 십억쯤 해주면 마약 수사 그 근절시킬 수 있습니까? 무슨 말 같지 않은 얘기를 합니까? 법무부 장관이. 마약 수사비가 필요하면 관련 자료 제출하고 어디에 썼는지 소명하면 그 예산 더 올려줄 수도 있습니다. 말장난처럼 그런 짓 하지 마십시오. 그래도 일개 장관인데.
홍익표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십억 주면 마약 막을 수 있냐라고 했던데 그게 국민 세금이지 홍익표 개인 돈은 아니지 않습니까? 또 홍익표 민주당 대표가 가짠타라는 말도 했던데요. 마약 막는 세금으로 갑질하는 것에 대해서 주권자 국민들께서 정말 가짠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십억 주든 일억 주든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마약을 막겠습니다.
자, 이 사건의 배경은 사실 따로 있습니다. 법무부의 예산 중에 이제 특수활동비 관련돼서 대폭 민주당이 삭감을 했는데 그 안에는 어, 이 마약을 단속하고 마약을 수사하는 어, 수사검사 내지 수사요원들의 특수활동비까지 전액 삭감이 돼서 이게 논란이 됐습니다. 그러자 홍익표 원내대표가 가짜는 말이다라고 하면서 십억 주면 마약 다 잡을래? 라고 비판을 한 건데 이에 대해 한 장관이 그게 네 돈이냐? 국민 돈이지 가짠타라고 맞받아친 겁니다. 김광삼 변호사님, 어쨌든 좀 국민들은 마약은 좀 근절했으면 하는데 일단 민주당에서 검사 특활비를 문제 삼아서 대거 이제 삭감을 했는데 그 안에 이제 마약 단속하는 특활비까지 전액 삭감돼서 논란인 거잖아요.
네. 그
십억, 십억 주면 좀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사실?
오는 말이 고와야지 가는 말도 고운데 뭐 또 한동훈 장관 참지 못하죠.
예.
그래서 가짠탄 말이 결국 또 국회에서도 나왔어요. 근데 어, 저분을 좀 이해가지 않는 측면이 있어요. 이억 한 칠천오백만 원이 마약 특수활동비거든요. 그런데 다른 수사에 비해서 마약이 사실은 수사비가 많이 듭니다.
많이 들죠.
잠복해야죠. 그다음에 경우에 따라서는 어, 수사를 하기 위해서 마약 대금을 서로 뭔가 정말 함정 수사하듯이 해야 하거든요.
왜냐하면 김광삼 변호사님이 현역 검사 시절에 마약 수사하셨거든요.
네네. 그래서 전에는 사실은 마약 수사 활동에서 따로 활동비 지급이 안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비 써가지고 하는 거예요.
사비 썼습니까, 그럼 뭐? 어, 그랬구나.
근데 돈이 많이 들어가요. 왜냐하면 한두 명 하는 게 아니거든요. 또 정보원들이 있거든요.
예.
그러면 식사비만 해도요. 뭐 그냥 덮쳐가지고 한 번에 끝낸 게 아니고 뭐 어떨 때는 일 년 가까이 육 개월, 뭐 십 일 이상 잠복하고 그러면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날 추울 때 정보원들 국밥이라도 먹여 보내야 되니까.
예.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가 또 저희 때하고 좀 틀려요. 어떻게 틀리냐면 우리가 마약 청정국이었잖아요. 십 년 전에.
마약 청구로 가는 지금 중간 단계에 와 있다고 봐요. 저는. 제가 사실 이제 변호사라기 때문에 마약과 관련된 사건을 상당히 많이 상담도 하고 선임도 하고 하는데 어, 우리나라가 이 정도 됐어?
네.
이 정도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볼 때는 민주당에서 오히려 선수를 쳐야 하는 거예요. 아니 마약 해가지고 마약 싸움을 잡는다고 했는데 이억 칠천만 원 오백밖에 안 해?
아, 십억 줄게. 예.
그럼 이제까지 마약 정치한 거야? 잡을 의사는 없으면서?
아, 오히려 더 세게 나가라.
그렇죠.
어.
우리가 십억으로 올려줄 거야.
어.
얼마나 박수를 받겠어요.
예.
그런데 지금 뭐 사실은 특수활동비에서 이억 칠천억 원 별거 아니고 또 법무부 예산에 비하면 짬푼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아 이거 가지고 그냥 뭐 한동훈이 미우니까 이걸 삭감을 하겠다 이제 그런 말이 나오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좀 더 정치를 하려면 약간 고수가 돼야 하는데 이게 감정에 개입되다 보니까 고수에서 이제 하수로 내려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저 논란 자체가 민주당 의도하지 않지만 어, 민주당은 뭐 이렇게 마약에서 관대해? 뭐 마약 청구 돼도 상관이 없다는 거야? 이런 또 뉘앙스를 또 풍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 부분은 제가 볼 때는 문제를 삼는 것은 좀 패착이다 이렇게 봅니다.
좀 가짜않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laughs> 예, 가짜않다.
<laughs> 서로 같지 않습니다.
민주당은 이에 대해서 아이 뭐 우리가 마약만 콕 집어서 특활비를 삭감한 건 아닌데 음. 법무부가 호도하고 있다라고 반박을 하고 있는데 기왕 이렇게 됐으니 민주당에서도 아, 한 장관 좋다 그러면 마약 특활비 관련된 부분은 우리가 좀 증액해 줄게. 누군가 한 명 이렇게 나온다면 좀 돋보일 것 같다라는 분석도 굉장히 흥미롭게 들렸습니다. 그런가 하면 고민정 의원과 한동훈 법무부 장관도 어, 설전을 벌였는데요. 들어보시죠.
소위 이제 관종이라고들 하죠. 그러니까 모든 세상이 자기만 바라보고 있다는 착각에 단단히 빠져 계시구나.
관종이나 관심종자, 이 말은 억지로 관심 끌고 싶어 하는 사람을 모욕적으로 비하하는 욕설에 가까운 표현으로 우리 대부분의 국민은 이 말을 공개적으로 특정인을 상대로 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정상적인 사회생활이 어려우실 거기 때문입니다. 국민들의 뜨거운 관심 끌고 있는 건 제가 아닙니다. 불법 탄핵 남발해서 국정 마비시키려는 더불어민주당이 국민들의 뜨거운 관심을 끌고 계시죠.
관종 얘기 자주 쓰면 어, 그 사회적으로 <laughs> 적응이 힘들 거다라는 쓴소리까지 날렸습니다.